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. 잘 넘겼어요. 로빙 패스.
좋은 패스죠?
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.
아, 좋은 패스네요.
때렸어요. 아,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. 골키퍼 공격수에 앞서서 공처리. 대기심이 들어올리는데요. 이 분 주어집니다.
자, 일단 통과됐습니다.
김신우! 전반전이 끝났습니다. 자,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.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.
아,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키퍼의 이러한 선방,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.
문전으로 뛰었습니다. 골키퍼 펀치. 그대로 들어갑니다. 에덴 아자르. 자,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. 아주 멋진 골이군요.
자, 이 리바운드 된 상황. 야, 반응 속도가 대단하네요.
일 대 일로 동점이 됐습니다. 자, 이제 다시 한번 킥오프로 시작합니다. 옵사이드입니다. 너무 빨리 뛰어들어갔어요. 나갔습니다. 스로인. 라모스. 상대 패스 길목 잘 읽어냅니다. 네, 균형을 잘 유지하는데요. 프리킥을 얻으려고 넘어지는 것보다 낫습니다. 엄청난 기술입니다. 멋진 골입니다.
야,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. 야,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.
멋진 피니시입니다. 아주 기교 있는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냅니다.
네, 저 선수 역시 기교 있는 슈팅에 재능이 있어요.
네.
뭐 골문 구석 보고 가볍게 밀어찼습니다.
아, 좋아요. 열렸습니다. 멋진 골 기록합니다. 현재 점수는 삼 대 일입니다.
포스트 맞고 나갑니다. 포그바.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. 예측 잘했는데요. 김신욱. 아, 라모스가 태클로 공 따냅니다. 결정적 기회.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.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.
야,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. 아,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, 저 선수.
멋진 마무리입니다. 좋은 위치에서 좋은 터치.
네, 뭐 말 그대로 기랍게 밀어넣었죠. 자, 이제 앞서가는 골이 터진 상황에서 어, 이제부터는 상대방을 오히려 유인하고 좀 효율적인 경기를 펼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이 되었습니다.
애슐리 영. 그리즈만이 제쳤습니다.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. 좋은 기회. 이 슈팅이 골키퍼에 굴절되면서 들어갑니다. 두 골 차가 됐습니다. 사 대 이. 자, 지금 응원하는 팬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골 하나하나가 사실 큰 선물이 될 수도 있고 최선을 다하는 선수들의 자세에서 또 감동을 받을 수도 있는 건데요.
그렇습니다. 오늘 팬들이 많은 실망을 했을 텐데요.
네,
그래도 저 골 하나가 팬들에게는 위안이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열렸습니다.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.
아, 엄청난 선방입니다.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.
실점합니다. 아, 팬들이 골키퍼를 향해 야유를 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. 감독의 표정을 봤을 때 골키퍼 교체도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.
아, 골키퍼 조금 아쉽습니다. 슈팅을 쳐낸다는 것이 상대팀 발 앞에 갖다 주는 골이 됐어요.
중거리 슈팅. 자, 그림 같은 골이 터질 뻔 했습니다만 빗나갔습니다.
아, 괜찮습니다. 아, 뭐 완전히 빗나간 슈팅입니다만 저렇게 적극적인 슈팅을 이 선에서 때릴 수 있어야 됩니다.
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. 악마의 왼발 카를로스.
결정적 기회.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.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.
야, 정말 기술적으로 넣었습니다. 아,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, 저 선수.
또 한 번 골 기록합니다. 멀티골을 기록하는군요.
네.